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나이스. 야, 친구들 안녕? 미라마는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사녹은 여유가 없어. 어, 너무 무서워. 내 심장. 근데 사녹이 좋은 이유가 이게 게임 템포가 워낙 빠르니까 그런 거예요. 저도 저도 사녹 초반에는 엄청 잘했어요. 예, 좋아했고. 근데 좀 시간이 진, 지나니까 좀 질리던데. 어? 하다 보면 질리는 건가? 뭐지? 좀 그, 그니까 질려버렸거든 나도. 근데 그 이유가 뭘까? 어? 아 맞아, 님들 하나 이유가 있긴 있다. 나 보급, 보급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사녹은 보급을 못 먹어. <laughs> 보급 떨어지면 옆에 사람 있어. 아니 보통 에란겔이나 미라마는 그 보급 쫓아가면은 옆에 티가 엄청 잘 나거든요? 근데 이 사녹은 그게 없었어. 어. 여기는 차 별로 잘 안 타잖아. 그냥 옆에 사람이 있는 거임. 그리고 내 앞에도 사람이 있는 거임. 그럼 여기서 내가 해야 될 거는 이 앞에 있는 두 집을 먹고 최고 아이템을 먹고 저 친구 죽이러 가야겠죠? 짭짭. 자, 최고의 아이템 지금 나왔죠 지금? 가겠습니다. 오, 나가요! 어, 뭐야? 어, 지수류탄에 지가 죽은 거야? 아, 나 뒤에 한 명 있다. 뒤에 한 명 있어. 뒤에 한 명 있어. 여기서 발가락 봐. 어, 저, 오, 오, 설마? 설마? 오. 오. 와. 와, 너무 무섭다. 아니 이러면 나 같은 저기 어 뉴비들은 어떡하라고 도대체. 뉴비요? 아니 여러분 저 거의 한 달 동안 안 했는데 뉴비지 그러면은. 야, 한 달 안 하면 뉴비지. 내다천? 아니 지금 배그에 나 빼고 다 고인물이라니까? 어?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님들. 그러니까 나한테 죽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저한테 죽는 거는 어, 그냥 죽어야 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는 희생양이야. 하지만 누군가 날 잡는다면은 그 사람은 고인물이야. 나는 죽으면 안 되는 존재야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어, 나 이제 나가면 죽을 텐데 여기서. 일단 일 킬. 제가 보기에는 이쪽 라인 먹고 여기 왼쪽 산 타가지고 엎드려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엎드려 다녀. 나 전에 보급 먹고 보급 에따 팔 배율 먹었는데 여기 딱 지나가다가 엎드려 있는 친구한테 살살 녹았잖아. 총 한 발도 못 쏘고. 저는 님들 골드임, 골드. 근데 티어 이름은 저는 딱히 상관은 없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저기 이미지인 것 같은데, 마크? 디자인? 어, 저 디자인 좀 촌스러워요. 예, 저도 인정해요. <laughs> 좀 촌스러워요. <laughs> 아저씨가 만든 것 같아.
보해 지금 누워서 가고 있는 거 보니깐 각개 전투 생각난다 시부랄 것.
음. 아, 저는 저는 아직 미필해가지고 그거 안, 안 해봤어요. 오, 자기장 뭐야, 슈발. 딱 걸쳤네. 나 안전지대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? 보혜군 이십 킬로그램 찌우는 거 쉽냐고요? 아, 그게 찌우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솔직히 찌울 생각은 없고 그냥 먹고 운동 안 하고 어? 똥 싸고 자고 어? 먹고 자고 싸고만 반복해서 찐 거긴 한데 어느 정도 선까지는 평균 몸무게는 평균 몸무게에서 어느 정도 선까지는 잘 먹기만 하면은 찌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찌다가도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어가면 잘 안 쪄요. 그 형, 혁준상처럼 되려면은 진짜 잘 먹어야 될걸요? 몇 년 동안? 먹고 싶을 때마다 배달 음식으로다가 꽉꽉 채우면은 내가 볼 때 이 년은 넘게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저도 저기 그 여러분 신검을 스무 살 때 보는 거지? 만 십구 세 때. 제가 신검 보고 이 년이 지났거든요. 지금 스물두 살인데 그때 신검에서 그 몸무게 공익 나온 게 제가 백삼 킬로그램였나 백사 킬로그램였나 딱 공익 됐었거든요, 그때. 근데 이제 지금 그건 다이어트 하기 전에 몸무게가 몇 킬로였냐면 백구 킬로그램였어요. 제가 지금 이 년이 지났는데 육 킬로그램 찌운 거예요. 제가 맨날 시켜 먹거든요, 먹는 게. 하루에 두 끼를 먹는데 두 끼 중에 하나가 무조건 시켜 먹어요. 예. 근데도 제가 이 년이 지났는데도 육 킬로그램밖에 안 쪘어. 그 몸무게가 찌는 게 그게 님들 거기서부터는 재능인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어. 아, 지금 십이 킬로그램 뺐어요. 두 자리임. 오늘 재봤는데 십이 킬로그램 빠졌음. 지금 피티 사십이 회. 어, 잠깐만. 야, 내 뒤에 누구 에미사에다 소음기 달아놨는데? 오늘 안전지대 걸리네. 아니, 나 좀 싸워야 되는데 왜 열다섯 명밖에 없어 지금. 뭐야? 아니, 나 어차피 걸렸는데 좀 이따 가자. 어. 음. 뒤에 제 뒤에, 아니, 나 수류탄 있긴 있어. 딱 죽일 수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나이스.
오, 이 친구 잘 먹었네. 수고링. 저 원래 자리로 돌아갈게요. 어호홍. 후. 이거 응 메타 유지해야 되거든? 왼쪽에 한 명. 안 보여. 나 엎드려 있어서 안 보여. 근데 여기선 내가 보일 거야. 여기서는. 어, 봤나? 봤나? 못 봤지? 못 봤지? 거기 아닐 텐데. 안전지대 나와야 될 텐데. 헉, 돌아간다. 와, 이걸 저렇게 돌아간다고? 누군가 절 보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저 친구를 딸 수 있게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오. 왼쪽에 하나, 그리고 내 뒤에 하나 있었어. 오른쪽에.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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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돌게 빨리 따! 저기 오른쪽에 다 있나 보다. 오른쪽에 다 있나 보다. 오, 막, 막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나이스. 어딨냐? 내가 볼 때 큰 바위 있는 것 같은데? 어찌 큰 바위인 것 같은데? 오, 오, 설마? 설마? 오. 제발, 제발, 제발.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수류탄 나무에 막혔어. 나이스. 나이스! 와! 세상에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아, 미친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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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한 달 만에 우승했어, 미친. <laughs> 야, <laughs> 와, 씨. 와, 나 피일이었어, 님들. 어떡해, 어. 와, <laughs> 와, 씨. 와, 나 심장 떨린다. 막 손 떨린다, 지금. 막, 와, 난리 났다, 야. 와. 아, <clears throat> 어, 오랜만에 그건 한번 할까요? <clears throat> 여러분, 다 같이 한번 winner winner chicken dinner. 아, 원래 옛날에 예전에 유튜브 댓글을 봤는데 이게 있더라고요. 치킨쿤님은 우승할 때마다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이거를 어 이거를 무조건 멘트를 하신다고. 어 방금 저 안 했죠, 님들. 안 하다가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나 플레 찍었네. 어? 야, 별거 없다, 골드. 아, 골드 별거 없다. 플레 왔다, 나 지금. 야, 진짜. 내다 골! 내다 골!
일 등 한 건 좋은데 월클인 척은 하지 말아주세요.
음. 일 등 한 건 좋은데 월클인 척은 하지 마. 아니, 방금 전만큼은 그 자체였지. 음. <clears throat>